한빛레이저라는 종목이 있어요. 어, 과거에 이제 전기차 화재가 발생이 됐을 때 작년에 에, 그때 이제 반짝 상승을 했던 그런 회사죠. 이차전지 이, 업체입니다. 그래서 어, 이차전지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이제 주가가 그 이후에 다시 좀 쭉 빠지고 뭐 그런 것을 이제 반복을 했지 않습니까? 어, 지금 그 이차전지 시장은 그 테슬라 이후, 어, 말고는 중국 전기차 시장이 비아이, 비와이디라든지 이런 쪽에 지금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, 있어요. 물론 이제 우리 현대차에서 아이오닉이라든지 이런 것도 뭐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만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미흡하다. 아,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. 어, 이제 한빛레이저는 충방전기 시장에 진출해 가지고 어, 기존 그 시중 제품 대비 전력 소모를 사분의 일 수준으로 확 줄여버리는, 전력 소모가 적은 어, 그런 그 충방전기를 어, 개발해 가지고 이제 진출했어요. 그래서 요 이차전지 시장이 좀 시원찮아서 그러지 이 충방전기 시장에 이제 새롭게 진출해 가지고 어, 주력 매출이 이제 이쪽에서 나와, 나올 것으로 어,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이 충방전기라는 것이 뭐냐면 이차전지를 어, 이차전지를 이제 제조하고 나면 이제 충전하고, 어, 충전하고, 어, 방전을 하고 이 과정을 이제 수만 번 그 과정을 거치게 돼 있어요. 어, 충전이 이상이 없어야 되잖아요. 방전이 그냥 뭐, 어, 제대로 안 썼는데 방전이 쭉쭉 돼버린다든지 이러면 안 되잖아요. 이것을 이제 어, 계속 반복을 해가지고 수만 번 반복을 해가지고 안정, 안정성에 뭐 이상이 없는지, 예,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. 어, 그때 이제 한빛레이저 장비가 어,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충방전기도 지금 뭐 테슬라 외에 보면 아까 이제 중국 그 전기차 업체들이 이제 치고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? 어, 이쪽에 이제 기술력이 엄청나게 좋아지다 보니까 이 충방전기 시장도 이제 중국이 주로 장악을 하고 있는데 한빛레이저가 그것을 뚫고 들어가 가지고 어, 지금 충방전기 시장에 에, 안착을 좀 하고 있어요. 어, 다만 이제 에, 국내 업체들에게 주로 이제 그 납품을 할 거 아닙니까? 근데 요게 전기차 시장 자체가 안 좋다 보니까 아, 주가가 아, 크게 좀 못 가고 있는 것이지만 나중에 어, 이차전지 업황이 좀 회복이 되면은 상당히 그 빛을 발할 수 있는 회사가 한빛레이저다, 이런 예, 계산을 좀 치고 있습니다.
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은 어 일단은 시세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는 없어요. 그렇지만은 추가적으로 좀 상승을 해 나가면서 진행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요. 어, 여러분들 이제 보다시피 예, 요 자리에 보면은 예, 오천 원짜리죠. 어, 여기에 이제 쭉 한번 봐봐요. 여기에 지금 이백일 이동평균선이 놓여 있는 자리가 이제 오천 원짜리인데, 이제 이 오천 원짜리 전후 사이클로 좀 올라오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요. 어, 그런 상황이고, 어, 그렇다는 것은 이제 이 종목이 뭐 보합 전후 사이클에서는 한번 매수를 해볼 만하다는 거죠. 어, 그러고 올라올 때 이제 오천 원 안착 여부를 보고서, 지금 이차 전지가 아, 세면은 그냥 뭐 쭉 올라오겠지만 이제 업황이 좀 어, 사실 뭐 너무 시원찮다 보니까 일단 오천 원 부근에 오면 안착이 안 되면 한번 까주고, 안착이 되면은 어, 바로 이 자리죠. 어, 이 자리가 이제 오천 원 후반 육천 원 조금 안 되는 자리인데, 에, 그런 자리까지 좀 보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어, 요 거래량을 보면은 이제 모처럼 거래량 빵 터지면서 그때 이제 젠슨황이 또 그 중국 업체들 좋다 뭐 이런 거 잘 나간다 이런 얘기들 하면서 이제 그때 모멘텀 먹고 이제 올라갔는데 잘 쉬고 있어요. 어, 잘 쉬고 있기 때문에 에, 주가는 이제 한 단계 더 레벨업이 될 것인데, 여기에 이제 조금 아쉬운 것은 그 이차전지 업종이 이제 하도 안 좋다 보니까 이제 올라오니까 왼떡이야 해가지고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이제 퍼렇게 한 삼 일 연짝으로 어 계속 이제 매도를 까고 십만 주 단위로 이제 매도를 까고 있는 것이 좀 아쉬운 대목이긴 합니다만은, 에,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주가가 한 단계 더 어, 레벨업이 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고, 어쩌면 이제 이런 생각도 들어요. 사실 이차전지 업황이 뭐 지금 안 좋죠. 안 좋은데 에, 트럼프 취임 전까지 좀 경계감도 좀 있을 것이고 말이죠. 어, 그렇지만은 그 이후에 이차전지주가 이제 너무나 좀 부진했고 하기 때문에 에, 이제 안도감에 의해서 조금 저가 반발 매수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. 그렇게 됐을 때는 어, 이 종목이 이제 선발주자로서의 어떤 위용을 좀 드러내면서 어, 저기까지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예, 전혀 배제를 못해요. 그러니까 일단 오천 원 전후 사이클에서 이제 매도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되, 예, 돌파하면은 뭐 육천 원 조금 안 되는 자리죠. 어, 그런 자리까지 좀 쳐다본다. 이런 맥락 속에서 어, 접근하면 되겠다. 이런 말씀을 전해드립죠.
어, 천재투자TV 구독, 좋아요를 해 놓으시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것은 이제 육십일선을 깨고 내려가 버리면 안 돼요. 참고로 수급에 의해서 외국인이 팔더라도 수급이 맞으니까 이제 육십일선 위에서 잘 버티면서 이렇게 관리가 되고 있는 것인데, 육십일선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 이제 저 원점으로 돌아가 버리는 거니까, 아, 그 지지선은 좀 잡아놓고 딱 이러면서 이제 매매를 하면 된다 이거죠. 어, 천재투자TV 구독, 좋아요 하시고, 어, 여러분들께서 어, 수익을 좀 이런 좋은 종목을, 어, 수익을 내고자 한다면은 뭐 개인 투자들이 지금 뭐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? 가장, 어, 좋은 수익 고급 정보, 수익 낼 수 있는 고급 정보, 어, 투자 정보를, 어, 공짜로 이제 받을 수 있는 곳, 어, 그것도 이제 한 사람만이 아니라 이십사 명이나 되는 주식 코인 고수들, 어, 요쪽에를 전부 다 무료 리딩방입니다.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곳이 이 오르고라는 채팅 어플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플레이스토어나 아이폰 같은 경우는 앱스토어에서 한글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가지고 검색을 해보면 딱 이렇게 나와요. 오르고 에이티엠 스탁 전문가 채팅앱, 이걸 설치를 하세요. 설치하신 다음에 간단하게 이제 무료회원 가입 로그인 하시면 이 공개 채팅방이 딱 보입니다. 그래 이제 여기에 캡처해서 그러지 밑에 스크롤을 쭉 내려보면 쭉 이십사 명의 전문가, 아, 무료방이 다 있어요. 전부 다 공개 채팅방에 있는 것은 다 공짜로 입장이 됩니다. 그래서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시고 수익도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